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십구 분이고 퇴근 시간이라 그런지 도로가 엄청 바쁘고 시끄럽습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대만 현지인이 추천한 식당으로만 먹어보기입니다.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가 이 근처에 값싸고 맛있는 집을 추천해줬는데 오늘은 그 음식만 먹고 하루를 보내보려고요. 대만에는 아침 식사를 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만 문을 여는 식당이 따로 있을 정도거든요. 첫 번째 식당으로 가는 중입니다. 대만의 겨울은 생각보다 추워요. 이 옷을 제가 입고 다닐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어, 춥습니다. 추워요. 쌀쌀? 쌀쌀해요. 고즈넉한 골목에 있는 식당.
No, no English menu.
아, 그러면 no problem.
<laughs> Sorry. I give you a pen.
잔돈도 직접 가져다 주면서 하나하나 읽어주시면서 세도 줬어요. 아, 너무 친절해. 옆에 누가 주문한 게 맛있어 보여서 저희도 시켜봤어요. 옆에 분이 저거 위에 뭘 뿌려서 먹었거든요. 바로 손민수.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빙홍차. 입이 싹 깔끔해지는 맛. 홍차의 진한 맛이랑 레몬향, 그리고 당도도 진짜 very good이다. 새로운 맛인 걸 또 알아버렸는데. 계란 샌드위치, 땀빙, 계란 mashed potato. 냄새가 입안이 기름질 때 무케이크? 처음 먹어보는 거긴 한데 겉은 파삭하고 냄새는 약간 새우버거 냄새도 나는 것 같고 진짜 맛있는데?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 생각보다 이게 제일 맛있어. 샌드위치. 우리가 아는 맛의 계란 샌드위치인데 연유가 들어간지 엄청 기분 좋게 달큰해.
응.
재료가 다 부드럽고. 비주얼.
근데 그 친구가 소개시켜준 집 다, 다 맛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그 친구가 맛잘알이야.
진짜 맛잘알인 것 같아.
응. 최고의 아침 식사였다.
응.
대성공. 이렇게 네 개 먹었는데 구천팔백칠십 원. 아침밥 안 사랑할 수가 없다. 일단 엄청 든든해. 맛있어. 바로 앞에 시장이 있어서 영화에서 보던 그 정육점 터프하게 잘라가지고 다 부위별로 따로따로 파는 것 같아요.
아, 이게 활기찬 시장 구경하는 맛이 있죠. 이 집이 장사 잘 되나봐요, 정육점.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. 두 번째로 먹어볼 음식은 우육면입니다. 날씨도 흐릿하고 비도 살짝 와서 우육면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딱 점심시간이라 밥 먹으러 나온 사람들 엄청 많네요. 저희가 가는 식당도 웨이팅이 있을 것 같은 느낌? 저희가 오늘 먹을 곳입니다. 약간의 웨이팅이 있는 것 같아요. 안에 손님들로 가득 차 있네요. 이게 보니까 쌀라탕에 만두를 제일 많이 해서 먹는 것 같은데 맛있는데?
응.
전형적으로 맛있는 오이맛.
응.
피단도 맛있지 이거. 음. 음. 시작부터 맛있어서 다른 것도 다 기대돼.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. 쫀득한 젤리 같은 텍스처.
무슨 맛이야?
숙성된 계란 노른자. 마늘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다. 색깔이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이게 뭔가 농축돼가지고 맛이 엄청 깊거든요. 음. 매콤하니 맛있겠는데? 마늘이랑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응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이거 마라탕 좋아하는 한국 사람이라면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맛이다. 해장 싹 되네. 고기도 엄청 부들부들하고 고기에 고추랑 마늘 올려서 먹으면 더 맛있다 하거든요. 만두 쌀라탕인데 살짝 초두부 냄새 나는데? 이게 무슨 냄새지? 이게 가루가 뭔가 발효된 어떤 거 같아. 가루에서 굉장히 뭔가 이국적인 초두부 냄새? 그리고 여기 간 같은 거 썰려 있고 쌀라탕이랑 거의 비슷한데 산미는 거의 없고 식초를 넣어야 되나? 다양한 외국 맛이 나거든요. 저는 이런 맛 좋아해요. 근데 이거 뭐 고수 안 좋아하고 이국적인 향 싫어하면 절대 못 먹어요. 사람들이 다 만두를 많이 먹고 있던데 만두 맛이 어떨지. 음. 전형적인 대만의 맛있는 만두.
이 만두 쌀라탕은 추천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매운 우육면은 진짜 한국 사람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맛입니다. 큰 갈비국에 마라 조금 넣어가지고 매콤하게 한 맛? 아, 잘 먹었다. 칼칼한 거 먹으니까 달달한 음료수 우스란에서 레몬 홍차로 입가심. 그리고 배가 헛헛해서 그냥 좀 빵을 먹고 싶다네요. 와, 이런 거 하나만 먹어도 든든하겠다. 한국 빵값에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싼 거 같은데?
이거 초코인가?
응, 초코로 보이는데? 이거 하나만 사면 돼?
응.
빵 자체가 맛있다. 흑임자 그런 건가?
그런 거 같아.
저녁에는 어, 만두집이랑 닭고기 덮밥을 먹을 건데 어, 만두집은 어제도 먹긴 했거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서 한 번 더 먹으려고요. 포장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미리 주문해 놓고 닭, 닭고기 덮밥도 포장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줄이 별로 없네요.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미리 주문하고 가면 좋긴 합니다. 여기서부터 맛있는 군만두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. 몇 개 먹을 거야? 두 개 할까?
열 개 많이.
二四四，二四四哪位？
没有问你啊。카드로 결제했잖아.
일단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카드도 칠십이 빠져나갔는데 삼십 원 남겨줬어요. 왜 남겨줬지? 그럼 번역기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没有问题?
没有问题，我多给你钱了。
오케이. 가자. 실수로 잘못 주신 것 같지? 저희가 대만 와서 밥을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프거든요. 그 이유가 일단 두 가지라고 생각이 드는데, 첫 번째는 한식처럼 뭔가 꽉 찬 느낌의 식사가 아니다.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, 두 번째로 대만 음식이 일 인분 양이 많지가 않아요. 먹다 보면 부족해서 어, 또 하나 더 먹고 싶네 해서 다른 맛집을 찾아다니다 보면 소화가 되고, 또 먹으면 또 가다가 소화되고. 어, 여기인가 보다.
好，请问要外带吗？
要大打包打包 spicy very good.
打包。Thank you.
谢谢. 주방이 엄청 깔끔하고 냄새도 별로 안 나고 환풍기에 때도 없어요. 잘 관리된 주방인 것 같아요. 야시장 안에서 이렇게 웍질하고 있는 거 보면 사 먹고 싶죠. 아니, 그 굴이네. 맛있겠다. 만두랑 이 닭고기 덮밥 사느라 삼십 분 사십 분 산책해가지고 아마 또 소화 다 됐을 것 같다.
음. 삿포로 두 개 구십구. 맛있어요. 어제 여기서 기본 만두랑 김치만두 다 먹어봤는데 기본 만두가 더 맛있어서 주문했고, 이건 그냥 한 끼 식사로 먹어도 될 정도로 손색이 없네. 훌륭하다 아주. 만두 사면은 간장을 주는데 엄청 포장도 고급스럽고 일반 간장이랑 다르게 끈적한 느낌이에요. 기름지고 부들부들하네요. 이거 얼마나 끓였는지 부들부들. 힘이 없는데? 음, 특별하게 맛있진 않고 건강하게 잘 삶은 닭이에요. 이 만두가 아래는 굽고 위에는 쪄져 있어요. 전형적인 일본식 야끼만두 같은 느낌? 만두피가 두껍긴 한데 만두 자체가 맛있어서 음. 이 만두는 진짜 레전드야. 식어도 맛있어. 음. 안에 양배추랑 고기가 들어있고 달달하고 참기름 넣어서 고소한 맛이. 요즘 이거 라지장에 중독돼 있는데 진짜 개맛있어요. 김치 생각 안 나요. 퐁신한 초코 식빵 그런 건가? 아니 엄청 퐁신퐁신하고 쫀득하다. 어제 여기서 먹었던 빙홍차가 너무 맛있어서 한 잔 사러 왔어요. 하루 동안 현지인이 추천하는 음식만 먹어보기. 총 네 곳 식당을 가봤는데요. 제일 맛있었던 곳은 우육면집이었고, 아침에 보통 빵식을 잘 안 먹는데 분식으로 아침을 먹는 거에 눈을 뜨게 된 것 같아요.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어, 네, 댓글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